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몬스타엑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첫 정규 앨범으로 빌보드 메인 차트 빌보드 이백의 오 위를 시작으로 롤링스톤 탑 이백 앨범의 칠 위, 라디오 디즈니의 Top Radio Disney Songs 차트 일 위, 타임의 금주의 베스트곡 오로 선정이 되어 화제가 되었던 몬스타엑스가 유월을 넘기지 않고 새 앨범을 발표해 국내 팬들과 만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와, 정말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또 앨범을 또 준비 중이라는 소식인데요. 그동안 멤버들이 작사와 작곡에 참여해 이미 수록곡 일부의 작업이 끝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미국의 정규 앨범인 All About Love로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에 오 위로 데뷔하는 기염을 토한 만큼 이들의 화려한 복귀에 국내외 시선이 쏠리고 있는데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몬스타엑스는 이천십오 년 데뷔 이후 꾸준히 해외 활동을 펼쳐왔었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 때문에 비교적 국내 활동의 공백이 길어졌고 이에 빠른 국내 활동 복귀를 희망하는 국내 팬들의 요청이 잇따르면서 올해 컴백을 서두르게 되었습니다. 다만 특정 컴백 시기를 확정하지 못하는 것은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팬 쇼케이스와 콘서트 등 각종 무대가 취소되거나 연기가 되면서 가요계 전반이 위축된 탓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몬스타엑스는 컴백 전까지 팬들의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온라인 등을 통해 직접 소식을 전하고 있으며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유튜브에 공개한 웹 예능 몬스타엑스의 투턱 베베와의 하루로 멤버들은 다섯 살 어린아이의 육아를 맡아 추억을 쌓으면서 팬들에게 즐거움을 안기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들은 소년의 천진난만함부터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모습까지 모두 뽐내며 높은 조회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지난 십 일에 방송한 브이라이브를 통해서도 전세계 팬들과 만나 웹 예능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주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자, 또 다른 소식입니다. 최근 일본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몬스타엑스는 오는 사월 십오일 일본 오리지널 곡을 담은 일곱 번째 싱글인 Wish on the Same Sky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싱글 앨범에서는 지난해 시월 한국에서 발매한 미니 앨범인 Follow Find You의 타이틀곡인 Follow의 일본어 버전도 수록이 된다고 합니다. 지난 십이일에는 Wish on the Same Sky의 가사가 일부 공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멀어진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위로와 안녕을 전하는 내용의 가사가 먹먹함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날 몬스타엑스의 한 멤버는 팬카페를 통해 사월 십오일 발라드 장르의 곡으로 일본에 컴백한다고 직접 귀띔하기도 했습니다. 어, 멤버들 모두 활동은 응원하지만 건강관리 잘 하면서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그룹 몬스타엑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